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북한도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여하게 되고, 특히 북한 내부는 민심이 극도로 흉흉해지고, 탈북을 막으려는 북한 정권의 그 촘촘한 경계 때문에 탈북민들의 그 고통과 북한 가족의 고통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가운데 중국은 더더욱 반기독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 안에서 이제 조선어로 된 설교를 전혀 하지 못하도록 중국 정부가 지금 압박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간첩법이 시행된 이후로 한국인이 검거되고 이제 곧 여러 가지 실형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런 것들이 점차 점차 여러 가지 그 사회에서 특히 탈북민 구출 사역에도 압박을 가해오고 있습니다. 중국 내 탈북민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고, 이런 우크라이나 전쟁 속에서 자신들이 북한에 잡혀간다면 정말 불을 보듯 뻔한 본보기의 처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 때문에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또한 갈렙선교에서 탈출을 시도하고 있을 때도 결심을 했다가도 과정에서 다시 도망가거나, 탈북민들은 탈출하다 잡혀서 북한에 끌려가서 정말 처참한 삶을 사느니 불안하고 공포스럽더라도 중국에서 살아야 되지 않나, 이중적 고민과 또 중국에서 낳은 아이들을 버릴 수 없는 어미의 마음, 아무리 팔려갔다고 해도 자신의 그 자녀들에 대한 사랑. 갈렙선교회는 탈북민 자매들과 자녀를 구출하는 이 모든 과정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탈북민 구출에 힘을 모아주시는 우리 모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더 많은 탈북민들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사랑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다니엘 기도에 이제 곧 제가 주 강사로 11월 17일 단위에 세워집니다. 세계 16,000교회가 함께하는 이 사역 위에 북한 선교와 함께 기름을 부어주시고, 교단과 교파를 떠나서라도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또 내 이웃과 우리 친척인 북한 동포를 위해서 그들을 구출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의 기도와 중보가 필요합니다. 함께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귀한 것은 저희 동남아 선교센터의 목사 9명이 방문해 주시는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탈출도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동남아 선교센터의 현지인 목사님 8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작은 선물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열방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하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 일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오직 이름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계가 많은 변화의 물결 속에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직 이 역사를 다루시는 것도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시고 또 우리는 그 기도와 함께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영광 받으실 유일하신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중국의 정책의 변화에 따라서 탈북민들의 아버지 고통을 다시 한번 증가하고 있는데 그들에게 아버지 평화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안전한 탈출을 주시고 또 조선직 사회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 국어가 사라지는 이 정책을 다시 한번 수정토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동남아 센터에서 이곳에 저희 갈렙선교에 방문해 주신 우리 탈북사역의 중심에 있는 우리 현지 목사님들에게 아버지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지체들이 북한 탈북민들을 위하여 구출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